오늘 목표량이 백 킬로그램 이상이다.
유월, 칠월이 제철인 블루베리가 보랏빛으로 무르익었습니다.
올해 잘 됐네. 이 정도 뭐 충분한 것 같네.
귀농 사 개월 차 희정 씨.
게으른 농부? 어, 게으른 농부는 굶어 죽습니다.
뛰고 뛰고 또 뛰고 열정으로 무장한 농부죠. 희정 씨만큼 뜨거운 농부, 아버지인데요.
아이고, 나무야 고생한다.
아버지, 블루베리 따야 되는데 그 풀, 풀 뽑고 있으면 뭐예요?
암만 바빠도 나무를 살려놓고 봐야 되지.
아버지,
음, 다 됐다.
못 말리는 열정 부자가 만들어낸 블루베리 맛은요?
어우, 맛있다. 과연 블루베리는 그의 맛이라.
경상북도 서남부에 위치한 구미시. 용지와 용수가 풍부해서 농업 발달에 유리한 도시인데요. 농특산물 공동 브랜드를 만들어 유통시킬 만큼 농업에 대한 지원도 활발합니다. 최근 십 년 사이 재배 농가가 부쩍 증가한 블루베리. 유월 하순이면 수확을 시작하는데요. 귀농 사 개월 차 희정 씨도 여름걷이가 한창입니다.
올해 잘 됐네. 음, 예상했던 것보다 조금 못하지만 그래도 뭐, 이 정도 뭐 충분한 것 같네.
가뭄 때문에 걱정이 많았는데 실한 열매를 보니 절로 웃음이 나네요.
이 똥구멍이 까만 걸 따야 돼. 까만 거를 줄기하고 열매하고 연결되는 부분, 되는 부분이 여기가 새까매야지 잘 익은 건데, 오늘 목표량이 백 킬로그램 이상이다.
한창 바쁜 수확철이라 온 가족 총출동.
덥지? 아이고, 어?
덥지 그만 시원하겠어.
뭐, 어쩌노? 내가 하늘에 우산 하나 씻까?
건축 일을 하는 아버지도 생업을 미루고 농장에 매여 있습니다.
아따, 날씨가요, 머리가 따끈따끈하다.
야, 오늘 겁나게 덥네.
팔월 초 같아, 팔월 초.
소나기가 한 줄기 오면 좋겠다. 그러면 시원하게. 바람이 살랑살랑하게 불면 이게 햇빛만 가려져도 시원하지.
<laughs>
그나마 훨씬 시원해.
그러면 우리 집에 가야 돼요, 이제.
아니야, 소나기 한번 오고 따도 돼.
물러요, 그러면.
이천여 평 농장을 가득 채운 블루베리. 온도와 습도에 민감한 작물이라 재배가 까다롭지만 영양만큼은 최고인데요. 슈퍼푸드 중 하나로 꼽히는 블루베리는 눈과 뇌세포 노화 방지, 다이어트 등에 효과적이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후숙되지 않는 과일이라 백 퍼센트 익어야만 수확을 하는데 그 맛은 어떨까요?
아우, 달다.
아유, 맛있다.
어, 맛있다. 과연 블루베리는 그의 맛이라.
완전히 익은 상태로 수확하다 보니 소비자에게 전달되기까지 열매가 무르지 않게 관리하는 것이 관건. 그런데 이건 뭘까요? 아버지가 컨테이너를 통째로 끌고 왔습니다. 아버지가 직접 바닥에 레일을 깔아 만들었다는 이동식 컨테이너. 바로 블루베리 임시 보관 창고인데요. 싱싱함을 유지하기 위해 수확하자마자 이십일 도 온도에서 열기를 식혀주는 겁니다. 따자마자 예냉하면 보관 기간도 길어진다고 하네요. 선별장은 농장 바로 옆. 지금부턴 신속하게 선별하는 게 중요합니다. 상처나거나 덜 익은 걸 손으로 먼저 골라내면 선별기에선 십팔 밀리미터 이상 크기인 일 번부터 가장 작은 사 번까지 네 가지 크기로 자동 선별됩니다. 알이 굵은 일 번, 이 번은 로컬푸드 직매장이나 직거래로 나가고 중간 크기인 삼 번은 주로 체험객들에게 판매하는데요.
있네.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배송 과정에서 열매가 상할 수 있기 때문에 택배 발송 시엔 주문량의 십 퍼센트를 더 넣고 있습니다.
이거 같은데 대대표가 아닌데?
그런 고기 안 먹고 싶어요, 아버님. 소고기 사주세요.
오늘 수확량은 약 백 킬로그램, 물량의 절반은 경매시장으로 갑니다.
저기 채울 수 있으면 저기 한, 한 곳에 얼마 되고.
블루베리는 표면에 흰 가루가 많을수록 영양소가 높다고 하는데 오늘 상태가 아주 좋네요.
있어봐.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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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한번 돌려봐야 돼.
포장은 다른 농장에서 하는데요. 바로 삼십 분 거리에 있는 블루베리 체험 농장입니다.